그래 그래 그렇게 둠칫 눈 감아도 느껴지는 향기 아 비올레타 눈부시게 더 빛날 테니까 언제든지 널 기다릴게. 눈빛은 어느샌가 짙어져 이제 난 곧 놀러와. It's my fiesta. It's my fiesta. You surprise me a lot. Wow, 쏟아질 초코 같아 sweet sweet 그대. So curious, I'm so curious. I'm so curious, I'm so curious. I'm your wonder. You surprise me a lot. Surprise me a lot.
아니, 개소리가 자꾸.
유진이. 오케이, 자 유진이 렌즈 광고 찍었을 때.
아형 렌즈.
야. 그 친구는 근데 말 잘 안 듣잖아. 맏언니로서 컨트롤이 힘들지 않아?
야, 장원영이 제일 말 잘 들어. 걔가 밥도 잘 먹고 아주 그렇게 착한 막내 처음 보잖아. <laughs> 감사해. 보내드릴까요?
그래.
어떻게 보내드리지? 에어드롭.
어떻게 하는 거야? 3이야? 어, 맞을 거야.
이거는.
무기가 있었네요.
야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. 우리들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멍멍아 또라. 나도 오늘부터 내 거 해. 그래 그래 그렇게 둠칫 빨갛게 물들여 지금 이 시간. This is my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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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 you. 감았던 눈을 떠봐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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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e en Rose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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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e en Rose. 우아하게 Like swan swan swan. 담아둘래 두 눈 속에 너로 가득해진 swan swan. 너의 마법에 난 깨어나 내 눈앞에 펼쳐진 君その変化キャッチする愛のロープ시바로 도시죠. 그대 찾아온 작은 기억, 귓가에 퍼지는 깊은 울림. 슈티카 파노라마 순간처럼 떠올라 다 보여줄 거야. 영원히 기억해 약속. Don't let me down down down.
아니, 개소리가 자꾸. 실외 레드카펫은 너무 추웠어요. 난 티 안 내려고. <laughs> 닮았어. 여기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내 눈물점까지 이렇게 만들어주셨어. 이거 봐봐. 어떻게 양갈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
한번 뿌려볼게요. 저는 일단 케첩은 있어야 되고요. 밖에서 사 먹을 때는 설탕도 묻히는 거 좋아하는데 이런 핫도그는 약간 그런 핫도그 아닌 거 아시죠? 설탕은 갓 튀겨져 나온 약간 빵가루 묻어있는 핫도그에만.
그래 그래 그렇게 큼직큼직해 다 소리 질러. 어머님이 친구들이 해줬던 말들 잊으면 안 돼. Lovely lovely lovely. 자꾸 너만 보면 나 shake it shake it shake it. 나요 준비됐나요? Lovely lovely lovely. 멈추지 마요. 이젠 시간이 없어요. 하루에도 수백 번 네 생각해 모를걸. 어쩜 이렇게도 내 맘 모르니. 한 발 다가가면 두 발 멀어지지. 안아줄래. 오늘은 내 맘 모두 보여줄래. 함께하고 있는 지금 이 공기가 여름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여기 바닷가 이제는 말하고 싶어.
아니, 개소리가 자꾸. 이렇게 이만큼 다녀 이렇게 자랑하고 싶었나 봐요. 플룻을 배우고 또 다른 쪽으로 넘어가서 피아노, 플룻, 바이올린, 수영을 한 번에 딱 하고 또 집으로 돌아와서는 수학과에 영어과에 이렇게 하루에 한 10개 정도 막 여러 가지 해봤는데 그러다가 코피가 난 거예요. 그래서 어머니께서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고 그랬는데 제가 그때 웃으면서 이런 게 좋다고 더 하고 싶다고.
일단 20살이 되자마자 그 12시 땡 하는 걸 가족이랑 같이 보내고 싶어요. 그래서 막 가족들이 저를 20살 된 거 축하한다고 이렇게 케이크 후 이걸 하고 한 달 살기를 해보고 싶습니다. 저는 이건 늘 마음속에 있었어요. 가족 여행을 갔을 때도 그렇고 아이즈원 언니들이랑 다 같이 LA 갔을 때도 그렇고 항상 너무 재밌고 항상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LA에서 언젠간 꼭 한 달 살기를 해보고 싶네요.
두 개 있는데 피에스타랑
이번 파노라마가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제 눈 위에다가 문구를 썼었는데 그 문구 뜻이 더 높은 곳에서 빛나라 이런 뜻이었거든요. 팬분들도 그 문구를 아직까지 기억해주고 계셔가지고 그런 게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